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All the Mod nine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엔드돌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배낭 업그레이드를 좀 집어넣어 가지고 음식을 자동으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메커니즘 기계들을 조금 만들어 봤는데 뭐 이번 시간에 메커니즘 기계를 조금 더 제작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일단 퀘스트를 계속 진행을 하게 되면은 광물을 꽤 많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 방법을 따라서 광물을 굉장히 많이 늘릴 수 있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quest book을 열어가지고 퀘스트 계속 진행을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이 지금까지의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이 퀘스트 확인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걸 완료를 하게 되면은 이제 뭐 화학적 투입 장치라던가 이렇게 사 단계 광석 공장 시작이라던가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마지막으로는 이 사 단계 광석 처리 공장 요약까지 진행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제작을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이 지금까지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이 단계 광석 공장 이거 체크마크 체크해 주도록 하고요. 아, 퀘스트 보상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학적 투입 장치라고 되어 있는 이 기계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제어 회로라고 하는 새로운 제어 회로를 만들어서 이용을 해야 되고요. 강화 합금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화 합금 만드는 법을 확인을 해보면 다이아몬드 이십 밀리미터 버킷에 어, 주입 합금을 집어넣게 되면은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주입 합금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압축을 좀 시켜놨기 때문에 이 녀석을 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충 한 여덟 개 정도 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주입 합금 열여섯 개 정도 집어넣게 되면은 어, 개수가 얼추 맞으려나요? 일단 이렇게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정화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농축기, 정화기 다시 한번 좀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정화기는 만들었고 이제 나머지 필요한 것들을 준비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강화 합금 꺼내가지고 가지고 가서 사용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한 여덟 개 정도는 만들어줘야지 제가 필요한 만큼이 준비가 되겠죠. 그래서 여덟 개에 맞춰가지고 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엘리트 제어 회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자, 필요한 건 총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강화합금을 퀘스트 보상으로 좀 받은 게 있었던 것 같네요. 한 두 개 정도가 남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학적 투입 장치 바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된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퀘스트 열어가지고 퀘스트 보상 받아주도록 할 거고요. 이것도 랜덤 리워드가 돌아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주입 합금이 좀 나왔네요.
아무튼 이렇게 좀 받아주면 될 것 같고, 이 다음 퀘스트인 어려운 부분이라고 해서 삼 단계 광석 공장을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활성화가 안 됐을 거란 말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는 화학적 반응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진행을 해야지 아마 준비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열적 증발 장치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는 열적 증발 제어기, 열적 증발 블록, 그리고 열적 증발 밸브 이렇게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녀석들 전부 다 등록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 건 총 세 종류, 개수는 한 개 삼십칠 개, 그리고 두 개를 만들어주면 된다고 하죠. 자, 그러면 먼저 열적 증발 블럭부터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구리주개와 강철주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우선은 한 사십 개 넘게는 제작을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적 증발 밸브는 이런 식으로 고급 제어 회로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하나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 이렇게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만들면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음, 이건 조금 곤란하긴 하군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밸브 두 개 준비가 됐고, 그 다음에 열적 증발 제어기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고급 제어 회로가 또 들어가네요. 그러면 두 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 바로 이렇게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유리판이 들어가는 걸로 보이니까 유리판 만들어 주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필요한 열적 증발 장치는 다 준비가 된 것 같고 퀘스트가 완료가 된 것 같으니까 퀘스트 보상을 좀 받아주도록 할까요? 일단은 강철을 두 개에서 네 개, 그리고 랜덤 리워드, 그리고 경험치를 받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화학적 반응 장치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기본 화학 탱크라고 하는 이 녀석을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오스뮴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나머지 재료들은 다 들고 있는 게 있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이 가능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녀석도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퀘스트 보상 받아주도록 하고, 이것도 랜덤 리워드인데 주입 합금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는 삼 단계 광석공장 이것도 체크마크 체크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사 단계 기계까지 전부 다 만든 다음에 사 단계로 한번 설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 단계 광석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 기계는 화학적 용해 장치라고 하는 이 녀석을 제작을 해주도록 할 텐데, 여기에는 정제된 흑요석 주개가 들어가고요. 궁극 제어 회로, 그리고 뭐 화학 탱크는 기본으로 들어가는군요. 자, 그러면 궁극 제어 회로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제어 회로에 원자 합금을 집어넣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일단 원자 합금은 만들어 보지를 않아 가지고 이 녀석은 한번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만드는 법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정제된 흑요석에 강화합금을 집어넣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어, 그러면은 정제된 흑요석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흑요석을 일단 갈아 가지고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주입하게 되면은 이렇게 정제된 흑요석 가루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흑요석을 일단 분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조금 많이 나오는 분쇄 방법이 있는지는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흑요석을 농축기에 집어넣게 되면은 네 개가 나온다고 하죠. 이 방법을 이용을 해주도록 하죠. 압착기에 집어넣게 되면은 하나만 나오는 것 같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뭐 다른 분쇄 방법을 이용을 해도 되기는 할 텐데 아직 크레이트의 분쇄 휠은 만들어 보진 않았고요. 어, 엔더 아이오는 아예 손도 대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있는 농축기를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흑요석 조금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한 여덟 개 정도만 가지고 가서 분쇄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 농축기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분쇄를 시작을 해주게 될 거고요. 분쇄가 다 진행이 되게 되면은 여기다가 다이아몬드를 아, 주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흑요석 가루 여덟 개가 완성이 됐고요. 농축된 다이아몬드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일단은 한 두 개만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그리고 흑요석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제된 흑요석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다이아몬드의 양은 십 밀리미터 버킷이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이 넣었나요? 일단은 제작되는 걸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정제된 흑요석 가루 좀 만들어 가지고, 어, 농축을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정제된 흑요석 가루를 두 개로 좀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어, 네 개 정도는 좀 남겨주도록 할 거고요. 나머지는 다 농축된 흑요석으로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오스뮴과 합금으로 만들어서 자, 필요한 걸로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오스뮴 압축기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네 개를 압축하기 위해서는 오스뮴도 네 개가 필요할 거니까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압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제된 흑요석 두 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학주입기에 이 농축된 흑요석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팔십 밀리미터 버킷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두 개 분량의 강화 합금을 집어넣어서 원자 합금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자 합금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원자 합금을 이제 필요한 궁극 제어 회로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뭐 이거는 엘리트 제어 회로를 일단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엘리트 제어 회로 완성을 했으면 이걸 집어넣고 원자 합금과 섞어서 궁극 제어 회로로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필요한 궁극 제어 회로 강철 casing은 준비가 됐고요. 어, 기본 화학 탱크 정도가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탱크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만들던 정제된 흑요석 주개 어, 다 만들어졌을 거니까 이렇게 가져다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필요한 재료들이 전부 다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화학적 용해장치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다음 퀘스트를 확인을 좀 해보면 화학적 세척 장치랑 화학적 결정화 장치를 이렇게 만들면 된다고 하죠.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보상 받아주도록 할 거고요. 어, 일단은 황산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쪽에 있는 이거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이 화학적 세척 장치랑 화학적 결정화 장치를 좀 만들어 가지고 퀘스트를 완료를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궁극 제어 회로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정제된 흑요석 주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 이거는 꽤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와야겠는데요. 자, 그러면 궁극 제어 회로 총 네 개, 그리고 정제된 흑요석 주개가 총 여덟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빠르게 제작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필요한 궁극 제어 회로와 정제된 흑요석 주개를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화학적 세척 장치와 화학적 결정화 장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강철 casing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강철 casing 두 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세척 장치는 이런 식으로 기본 액체 탱크와 기본 화학 탱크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 결정화 장치는 이렇게 형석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전 과제와 퀘스트가 전부 다 완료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녀석들은 보상을 이렇게 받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다음 퀘스트인 사 단계 광석 처리 공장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는 큰 문제가 있죠. 보면 이렇게 황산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소랑 산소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필요한 공정이 하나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광물은 아마 다음 시간에나 정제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메커니즘을 조금 더 진행을 해가지고요. 어, 이렇게 광물을 정제할 수 있는 기계들을 조금 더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일단은 필요한 황산이 없기 때문에 이걸 바로 이용을 해볼 수는 없지만 아마 다음 시간에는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